안녕하세요. 양손꼬기 시리즈 제가 전편에는 이제 7개 때 엮었죠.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디테일하게 사서 이렇게 양손꼬기. 자, 카톡으로도 제가 이거 받아보실 수 있고요. 양손꼬기에 대한 좋은 점은 다 얘기해놨습니다. 그래서 꼭 보기 싫어도 보시고요. 양손꼬기 4가 되겠습니다. 양손꼬기 4는 어떻게 들어가는 거냐면 안세진이 5번 발로 들어갑니다. 자, 안세진이 5번 발로 들어가면서 이렇게 여기서 들어가는 거야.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성이 지나가면 뒤에서 감아주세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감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인데 여기서 마무리 치면 허무하잖아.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 7번 발로 건너가면서 돌려서 손 바꿔. 여기가 이제 또 포인트죠. 까딱하다 앞에 벽이 사람이야. 부딪힌단 말이야. 바로 카트 줘가지고 돌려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자, 이쪽에서 보시면 양손꼬기 파가 아니죠? 와. <laughs> 한 번만 크게. 발음이 장난 아닙니다. 영어. <laughs> 한 번만 영어로 우리 워싱턴에 계신 분을 위해서, 워싱턴 손님을 위해서. <laughs> 아, 거기 진짜 한국 지루박하죠? <laughs> 영어 한 줄 알고. 자, 안세진 5번 발로 들어가는데 4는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양손꼬기를. 그래서 꼬가지고 요번에는 여기에 쓰세요. 요쪽에. 그래서 여기서 탁 틀어. 자, 여기서 안세진이 3번 발, 3번 발, 발음 제가 설명 안 할게요. 왜냐면 지금 발이 문제가 아니라 그래. 네. 그래서 다시 여기서 또 꼴 수 있어요. 이렇게. 양손꼬기 4는 이런 식으로. 자, 뒤에서 보시면 사이드에 쓰세요. 옆에. 그래서 틀어주세요. 요거 되게 대단히 중요해가지고, 자, 여기서 감는데 요번에는 감아가지고 또 여기서 카트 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또 틀어. 다시 여기서 요번에는 이렇게 감아가지고 여기 쓰는 거야. 또 틀어. 자, 감아주세요. 요번에는 여기 서서. 자, 여기서 이제 양손꼬기 다시 들어옵니다. 4가 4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자 이렇게 들어가는 게, 그래서 그만하고 싶어. 그러면은 가능하면 뒤에 서서 이렇게 뒤에 서서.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카트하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텐션 줘가지고 이렇게 카트 치시면 무난합니다. 그래서 완벽한 마무리 들어갈게요. 완벽한 마무리는 자, 여기서 역회전 시킵니다. 이렇게 여성을 역회전. 그러면은 지금 정면에서 보시겠죠? 여성의 우리 모델 선생님의 오른팔을 보시면 제 손이 약간 보이시죠? 이렇게 텐션감으로 막아줍니다. 그래서 감아주고. 자, 요런 카트는 한 번 하면 아쉬워. 그래서 여성한테 엄마 깜짝이야 식으로 딱 한 번 더 걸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감아주고.
자, 이제 마무리는 가능하면 안세진이 가슴에 손으로 주면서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4번. 4번이 되게 중요해요. 4번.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안세진이 양손고기만 한 곡 놓으면 아줌마 진짜 손 놓는다. 여사님들 진짜 짜증나. 계속 양손고기나 쳐봐. 뭐 이런 인간이 있어 그런다고. 그러니까 불고기만 계속 줘봐. 그럼 불고기 나중에 안 본다네. 아마 강아지들도 불고기만 계속 주면 안 먹을 거야. 질려가지고. 좀 딴 것 좀 줘라 그러고. 근데 4번만 치면 출 수 있어요. 이 4번만 가지고는 춤을 한 곡 출 수 있어요. 4번만 가지고는 노래 한 곡을 출 수 있어요. 이렇게 4번만 가지고. 4번만 가지고 노래 한 곡을 출 수 있다고. 이렇게 4번만 가지고 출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4, 5번 이렇게 4박자만 가지고도 노래 한 곡을 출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쳐주고 이런 식으로 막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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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4번만 가지고는 한 곡을 칠 수 있는데 양손고기만 한 곡 치면 진짜 아줌마 여사님들 짜증나요. 네. 그러니까 좋은 말도 3번 이상 하면 욕이래잖아. 그래서 저는 우리 이 선생님한테 야, 이쁘단 말을 잘 안 해서 서운하실 거죠? 서운하실 거야. 안 서운해? 일부러 안 하는 거야. 3번 이상 하면 욕이거든. <laughs> 그래서 가능하면 이쁘단 말은 안 하고 섹시하다. <laughs> 죽인다. 뻑간다. <laughs> 항상 놀래요. 친구? <laughs> 친구? 아니, <laughs> 그만하라. 그래서 좋은 말도, 근데 좋은 말은 많이 하라던데. 네. 사랑해, 뭐 좋아해, 최고야 그런 말은 많이 해도 질리지 않는다는데 그 속담이 틀린 것 같아. 좋은 말도 3번 하면 욕이 나는 건. <laughs> 그래서 제 요점은 뭐냐면요, 4번을 하시라는 얘기야. 꼭 4박자 계속 돌리시면 안 돼. 그럼 진짜 안 돼요. 그 우주 정거장을 만들잖아. 우주 정거장. 여기서 어디 여행을 가는데 우주에서 한번 쉬어야 된다는 얘기지. 계속 아무리 과학이 발전돼도 끝까지 화성까지 안 간대요. 왜? 정거장에서 한번 쉬어줘야 되거든. 춤도 마찬가지야. 정거장이 있어야 돼. 근데 제가 왜 자꾸 4번을 엄청 강조하죠? 왜? 지금 당장 유튜브 들어가 보세요. 인터넷 사교댄스 쳐봐. 엄청 나와. 쉬는 게 하나도 없어. 계속 돌려버려. 그거 보고 따라 하실까봐 걱정돼서. 아, 니나 걱정해라. 우리 <laughs> 그냥 보는 거다. <laughs> 그러실 분 있어요. 니나 걱정해. 니나 잘해. 자, 4번 되겠습니다. 자, 양손고기 4번을 이렇게 회쳐먹는 걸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바로 치고 들어갔는데 회쳐먹는 거 <laughs> 들어가는 거. 자, 안세진이 터널발로 들어갑니다. 자, 터널발로 들어가서 목을 걸어가지고 밑선 뽑아서 감아주고 자, 한 번 더 감아주세요. 이렇게. 자, 여기서 여성 안세진 5번 발에서 이렇게 양손꼬기 4로 들어가서 사이드 서주시면 돼요. 그래서 가능하면 여기서 4박자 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 이렇게 까꿍한 버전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도한 액션은 안 할게요. 19세 미만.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이렇게 까꿍 하는 건데 요건 제가 뺄게요. 요거는 제가 이렇게 빼고 그냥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감아줘. 그래서 여성을 다시 보내면서 여기서 다시 양손고기를 요번에는 뒤에 쑤시면 돼요. 뒤에 쑤시면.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이제 공간이 있으면 7번 발로 넘어가면 돼요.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넘어가서 뒤로 치면 되는데 공간이 없거든요. 그럼 어떻게? 여기서 그대로 이렇게 카트를 쳐주는 거예요. 감아주고 이런 식으로 카트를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됩니다. 자, 마무리는 여기서 허리의 손으로 이렇게. 그래서 물레방아 한번 주면 좋겠죠? 네, 허리 물레방아. 안세진의 백미 허리 물레방아. 그러니까 물레방아 머리로 하면은 머리카락 다서 싫어하시는 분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좋은 얘기가 많은데 우리 항상 막상 촬영 들어가면 기억이 하나도 안 나. <laughs> 뭐 너 자신을 알라? 그런 거였나? 오늘도 뭔가 우리 감독님이 핸드폰으로 좋은 말을 보내는데 하도 기억이 안 나네. 예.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해요. 촬영할 때 감독이 직접 좋은 말을 멘트를 날리라 그러는데 아직은 수줍으신지 그 목소리를 안 남기시려고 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섭외 중에 있어요. 그러니까 댓글을 달아. 감독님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 감독님이 다 작업하니까. 사실 사고 치는 게 많은데. <laughs> 그래서 제가 목소리를 남길 수 있게끔 기회를 맞아볼게요. 그래서 좋은 말을, 되게 좋은 말 많더라고 진짜로. 그래서 들을 때는 탁 뇌를 때리는데 딱 뒤돌아서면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자, 우리 감독님 좀 앞으로 와서 인사하네. <laughs> 자, 구독해 놓으시면요 뭐가 나오겠죠 이제? 양손고기?
5,
오. <laughs> 오. 아, 오. 양손고기 5. 5번이 나옵니다. 영어로 5.
5.
아, 좋습니다. 예, 그래서 5 하면 이제 오징어.
아,
오징어는 다리가 몇 개? <laughs> 10개래요. 문어는 8개 되는데. 예, 나는 이제 저는 문어발이에요, 사실은. <laughs> 저는 어장관리가 장난 아니야. <laughs> 맨날 저녁마다 고생해. 누구랑 밥 먹을 것인가.
고생한데. <laughs> 고민. 아, 그만하라는구나. 아, 네, 알았습니다. 우리 감독님이 미국의 워싱턴 계신 분들도 이제 제 거 보시면 감독님이 궁금하시면 우리 초청하시면 제가 모시고 갈게요. 감독님을. 그래서 비행기표 값을 감독계를 들어. 감독계, 감독 초청계. 그래서 1년 보시면 우리 3명 비행기 값은 나오지 않을까. <laughs> 웃자고 한 얘기입니다. 뭐 저한테 맨날 그러잖아. 내가 웃자고 한 얘기하면 죽자고 덤빈다. 말씀 한번 하시죠.
아니요.
잘하시던데.
아니요.
뭐 웃자고 한 얘기인데 죽자고 덤빈다. 한번 해보시죠. 오리지널 버전.
아니요.
네, 저 오리지널 내가 낸 오리지널 버전.
원장님?
네, 아, 그만해. 아, 네, 알았어요.
네.
그래서 하여튼 우리 이 선생님 언젠가 모시고 라이브 생방송 한번 사교댄스에서 재미나게, 인생 별거 없어요. 그냥 재미나게 살다 가는 거야. 제가 얘기했잖아요. 양손고기 이래서 얘기했죠. 이 영상 보시는 분은 정말 축복받은 분이에요. 왜? 저도 몰랐는데 2초에 한 명씩 죽는데. 이 지구에서 2초에 한 명씩 죽는데. 그리고 아파 죽고 총 맞아 죽고 뭐 교통사고로 죽고 물빨 비행기 사고로 죽고 자동차 사고 비행기 뭐 여객선 여행 가다. 우린 축복이라니까 진짜. 인생 쓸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가지고 계신 돈 막 써. 쓸데없으면 이리 보내. <laughs> 여기 우리 8번 출구 2층에 하고 있는데 넓어. 창고 넓어요. 그죠? <laughs> 그냥 창고에다 싸드릴게. <laughs> 그냥 편히 사세요. 웃고 사시고 막 너무 심각하게 막 춤에 목숨 걸지 마시고 재밌게. 그래서 제가 일부러 사실 기술만 보여드릴 수 있는데 춤이 인생의 전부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추구하는 춤의 정신세계를 조금이나마 좀 도움드리고 싶어서 힘드신 분들한테 도움드리고 싶어서 제가 좀 많이 망가지고 있어요. 사실은 저 알고 보면 되게 점잖은데. <laughs> 그래서 한마디 하시죠. 뭐 죽자고 웃자고 한 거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그 멘트가.
아니요.
아, 다음에는 꼭 그거를 웃자고 하는 얘기인데 죽자고 덤비냐? 하신 것 같아. 그거를 제가 꼭 라이브로 오리지널 버전으로 우리 이 선생님 오리지널 버전인데 그걸 듣게끔 해드릴게요. 아시죠? 자, 그럼 양손고기 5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